오늘은 선민이라 자부했던 유대인의 죄, 선민이라 자부했던 유대인의 죄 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합니다. 유대인들은 아브라함의 직계 자손으로 그 아들 이삭 또 그 손자 야곱을 거쳐서 그 증손자 대에 가면 이제 열두 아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네 번째 아들이 이름이 유다였습니다. 그래서 그 유다의 이름을 따서 유대인이라는 말을 하게 됐는데, 본래는 이 야곱부터 하나님이 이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새 이름을 주고 선민을 삼으셨어요. 그래서 역사가 쭉 이어지다가 솔로몬으로 이제 통일 왕국은 끝이 나고 그 아들 르호보암 때부터 나라가 두 쪽 납니다. 그래서 열 지파는 여로보암이라는 사람이 왕이 되면서 이제 북쪽에 있어서 북이스라엘이라고 우리가 칭했고, 남쪽으로는 그대로, 그대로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 둘이 그대로 뭉쳐 있었기 때문에 이제 유다라고 이렇게 칭하게 된 겁니다. 그런데 어, 북쪽 이스라엘은 이 앗수르라는 나라에 정복을 당하고 또 이방인들의 피가 섞이는 바람에 정통성을 잃어버렸어요. 신약시대, 예수님 시대에 그 지역을 사마리아라고 했는데 피가 섞이고 또 이 신앙이 섞이다 보니까 남쪽의 유다인들은 그 사람들을 자기 민족으로 자기와 함께 선민이라고 받아들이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신약시대 유대인, 유대인 하는 것은 바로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 중심의 그런 정통성을 계속 지켰던 그들을 유대인이라고 이렇게 불렀다 그 말입니다. 그런데 이 유대인들이 자부심이 넘쳤어요. 너무 지나쳤어요. 자기들은 아브라함부터 시작된 그 선민이 그대로 정통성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구원받은 백성은 자기들 뿐이다. 그리고 그 이외에는 전부 이방인들은 구원받지 못할 자들이라 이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성경의 말씀을 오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뜻을 놓쳤기 때문에 결국 하나님이 유대인만이 아니라 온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바로 유대인을 통해서 메시아를 보내신다고 약속을 했는데, 그분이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인데 그들은 예수님이 그 메시아가 아니라고 거부를 하고 또, 어, 예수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고 하면서 결국은 망한 거는 그 유대인들이 멸망을 당하, 당하게 됐던 겁니다. 그래서 천팔백칠십육 년 동안 온 세상에 떠돌이가 됐고 최근에 천구백사십팔 년에 그 이스라엘 본 땅으로 이제 들어오게 됐던 것을 우리가 역사를 통해 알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는 사도 바울이 이제 그들의 그 자긍심을 깨뜨리는 것을 주제로 삼은 거예요. 유대인들은 자기들은 하나님 앞에 이미 구원을 받은 사람들이라고 자부를 했기 때문에 그들은 죄를 지면서도 죄에 대한 것을 조금도 의식하지를 않았고 오히려 이방인들은 무조건 죄인이고 멸망당할 자들이라고 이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그것이 아니다. 유대인인 너희들도 헛된 자부심 버려야 된다. 죄인이라는 거 깨닫고 예수를 믿고 구원받아야 된다. 이렇게 강조하는 말씀이 오늘 본문입니다. 그래서 좀 더 구체적으로 세 가지로 지적을 하고 있어요. 먼저 십칠 절부터 이십사 절에 보면 첫째는 율법은 받았으나 행하지는 못한 죄, 이걸 지적하고 있어요. 이 유대인들은 율법을 의지하고 하나님 자랑했다. 이제 제가 앞에 서두에서 말한 것이 바로 그거예요. 자기들은 율법 받은 자들이다. 또 자기들은 하나님의 친백성이다. 이거 자랑하고 있었어요. 근데 율법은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바로 어, 모세를 통해서 그 율법이 임했고 그들은 그 율법에 대한 긍지가 대단해요. 사실 율법은 하나님 말씀이기 때문에 하나님 뜻을 알게 하고 지극히 선한 것을 분간하게 하고 맹인의 길을 인도하고 어둠에 있는 자에게 빛을 비춰주고 또 율법의 지식과 진리의 모범을 그들이 가진 자들이고 어리석은 자들의 교사가 되고 어린아이들의 선생이 되는 이런 귀한 그런 율법을 받은 자들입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그 율법을 가지고만 있으면 소용이 없어요. 행해서 그 율법을 지키고 율법대로 살아야 되는데 그것이 안 됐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이십일 절에 지적한 것이 다른 사람은 가르치면서 자신은 가르치지 못한다.
그 율법을 자기 자신에게로 적용해야 되는데 남들에게는 잘 가르치는데 자신은 그대로 살지 못했다는 거예요. 또 하나, 도둑질하지 말라 선포하면서 자신은 도둑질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은 행하는 데 의미가 있는 건데 알기만 하고 자신은 행하지 않고 율법을 범하고 있었다, 그 말입니다. 또 율법을 자랑하면서 율법을 범하여 결국 하나님까지 욕되게 만들었다. 하나님의 친백성이라고 하는 자부심이 거꾸로 제일 하나님을 욕되게 만드는 사람들이 돼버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을 인용해서 그들에게 그 죄를 지적하고 있는데, 그 이십사 절의 말씀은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다 라고 지적하기 위해서 이사야서 오십이 장 오 절과 에스겔서 삼십육 장 이십이 절을 인용해서 거기에 나오는 말씀 가지고 현재 유대인들이 너는, 너희들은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오히려 이방인들에게까지 모독을 받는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한 거예요. 율법은 받았지만 행하지 못하면 오히려 하나님께 욕을 돌리고 자기들은 더 악한 죄인이 돼버리고 만다는 겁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예요. 복음으로 구원받았다고 해놓고 그 복음대로 살지 못하면 지금 세상 사람들이 지탄하는 것처럼 그런 결과가 되는 겁니다. 두 번째 문제는 이십오 절부터 이십구 절에 보면 할례는 받았으나 외식한 죄가 있다라고 말씀한 거예요. 이 할례라는 게 뭡니까? 바로 아브라함에게서 시작됐어요. 하나님이 창세기 십칠 장 구 절부터 십사 절에 보면 아브라함을 불러서 너와 네 자손들은 지금부터 하나님의 언약을 받은 백성이라고 하는 표식을 해라. 그래서 이제 할례를 시작했는데 아들이 태어나면 난지 팔 일 만에 표피를 잘라서 선민이라는 것을 새기고 그렇게 선민답게 살도록 해라. 그렇게 말씀했어요. 그런데 이 할례는 율법을 받은, 받기 전에 할례를 먼저 받은 겁니다. 아브라함부터. 그런데 이 할례가 더 하나님을 잘 경외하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품고 살게 하는데 뜻이 있는 거지, 전혀 하나님 백성답지 못하면서 나는 할례 받았다라고 하는 겉으로 드러나 있는 표식만을 하나님이 강조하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분명히 창세기 십칠 장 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했어요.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지킬 언약이라고 그랬어요. 그냥 무조건적으로 표식만 해라는 뜻이 아니고 하나님과의 언약을 계속 지킨다고 하는 것을 어, 그들이 할례를 통해서 그만큼 더 어, 깊이 깨닫고 그렇게 살으라고 주신 표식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십오 절에 보면 율법을 행하면 할례가 유익하지만 율법을 범하면 할례는 결국 무할례가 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율법이나 할례는 결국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으라고 주신 건데, 할례는 한번 표식을 하면 그대로 표식이 남으니까 겉으로 보면은 아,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 백성이다. 하지만 막상 행위가 하나님 말씀대로 안 산다면 그 무할례자지 어찌 할례자냐 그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반대로 이십육 절에 보면 무할례자가 율법의 규례를 지킨다면 그가 오히려 더 나은 자가 아니냐. 할례 표식은 없어도 율법을 잘 지키고 산다면 그가 하나님 백성 아니겠느냐. 그러므로 너희들이 할례만 받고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 오히려 너희가 정죄를 받는 것이다. 너희가 죄를 짓는 자라는 것을 스스로 증명시키는 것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십팔 절에 이제 두 가지 할례가 있어요. 표면적 유대인의 할례, 이면적 유대인의 할례가 있어요. 표면적인 유대인, 그 할례 받은 유대인, 겉으로만 하나님 백성 같고 사실은 하나님 백성 아니다. 그러나 이면적인 유대인의 할례, 이 말은 뭐냐면 실제로는 하나님을 잘 경외하고 순종하지만 겉으로 받은 할례가 아닌 진짜 할례 받은 사람이다. 그 이면적 할례라는 것은 바로 마음 속에서 할례가 돼야 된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칭호가, 표식이 마음 안에 있어야 된다. 그래서 그게 곧 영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겉으로 보이는 율법 조문으로 구원받는 게 아니다. 진정한 하나님의 말씀인 우리 내면에 믿고 순종하는 복음이 영적으로 새겨진 진짜 할례다. 이렇게 말씀한 거예요.
끝으로 세 번째, 이제 삼 장으로 넘어가면 일 절부터 팔 절까지 하나님의 말씀은 맡았으나 악함만 드러낸 죄가 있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유대인이라고 하는 것은 이 세계에서 유일하게 하나님께 선택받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들이에요. 예수님도 유대인으로 오셨고 또 예수님의 복음도 바로 제일 먼저 유대인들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런 면에서 그들은 이렇게 긍지를 가질만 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율법도 받고 메시아도 받고 또 복음도 먼저 받고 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다 먼저 받은 것은 그들에게만 위해서 주신 게 아니고 그들을 통해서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것입니다. 여기 맡았다라고 표현한 것은 사명을 말하는 거예요. 너희들을 통해서 온 세상 사람을 구원할 그런 계획으로 진리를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맡은 사람만 가지고 있으면 안 되죠. 맡은 사람이 먼저 그 진리로 구원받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그 구원의 진리를 전하는 사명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정반대의 결과가 나타났다고 그랬어요. 여기 보니까 어, 삼 절에 그들은 믿지 않았다. 그들은 오히려 말씀을 받아놓고도 그 말씀을 믿지 않고 자기들 멋대로 살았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그들에게는 큰 죄지만 하나님은 오히려 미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역설적으로 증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믿지 않는 죄가 있으므로 하나님은 오히려 어, 믿으면 구원을 주시는 미쁘신 하나님으로 역설적으로 증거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오 절로 가보면 그들은 말씀을 맡았으면서도 계속 불의했다는 거예요. 불의. 이 말은 역설적으로 하나님은 계속 의로우시고 하나님의 말씀 자체는 계속 의를 가르치고 있다, 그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의의 말씀을 가지고 이제 불의한 자들은 진노를 내려서 이 세상을 심판할 수 있는 그런 의의 하나님이라는 걸 역설적으로 증명하고 있다는 거예요. 또 하나 칠 절에 보면 그들이 거짓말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놓고 자기들은 거짓으로 살으니까 이것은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진리는 참되다 라는 것을 그들은 악역을 통해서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에 그 참됨을 드러낸 자들이 돼버렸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 끝으로 팔 절에 이런 말을 합니다. 아, 우리는 믿지 않았고 불의했고 거짓말해서 하나님이 오히려 미쁘신 분으로, 의로우신 분으로, 참되신 분으로 드러나게 됐다면, 아, 우리는 악역을 통해 하나님 일한 거 아닙니까? 라고 이렇게 억지를 부릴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처럼 모순된 말이 어디 있냐. 오히려 하나님의 그 진리가 미쁘시고 의롭고 참되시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살지 못한 너희들에게는 그만큼의 큰 죄가 남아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와 똑같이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복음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구원받은 사람으로 살지를 않고 그냥 나는 복음을 가지고 있다. 그것으로서 하나님이 구원의 복을 주시겠느냐? 우리도 유대, 과거 유대인들처럼 똑같이 나는 복음을 가지고 있는 자다. 복음을 맡은 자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바로 복음을 주신 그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의 뜻을 순종하면서 증거해야 진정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우리에게도 참 구원이 오는 것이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유대인의 그런 모습을 오늘 분명하게 보여주고, 아무리 자신들이 우리는 하나님 백성이라고 스스로 자화자찬한다고 그게 되는 게 아니다. 이와 같이 모든 인류도 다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복음으로 구원을 다시 받아야 된다라는 것을 역설하는 거예요. 이처럼 외식하고 오히려 악을 더 드러내는 이런 저주받은 삶이 되지 말고 진정으로 구원받을 수 있는 성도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